안녕하세요. 또민이네입니다. 오늘은 초보를 위한 타워를 해볼게요. 초보를 위한 타워니깐 저도 자신이 있어요. 아마 쉽게 할 수 있겠죠? 저는 초보가 아니기 때문에. 히. 오늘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피아노 대회에서 학년 대상을 받았어요. 피아노 배운 지 얼마 안 되어서 참가만 하자고 생각했는데 예선 통과하고 본선까지 갔어요. 솔직히 남들 앞에서 뭔가를 하는 게 부끄러워요. 하지만 떨리진 않았어요. 평소대로 피아노 연주를 했어요. 또맘이랑 또빠는 저를 위해 꽃을 준비했어요. 너무 행복하고 심장 두근거렸어요. 다음날 피아노 선생님이 학년 대상을 받았다고 연락이 왔어요. 너무 기뻐서 내가 학년 대상이라고 말했어요. 그날 또맘이랑 또바랑 외식 가서 맛나게 먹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피자, 파스타 히히히 댓글로 축하해주세요. 그러면 너무 행복할 거예요. 초보 타워라 그런지 쉽네요. 초보가 연습용으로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주로 로블록스 할 때 폰으로 해요. 자주는 못해요. 떨어져도 다시 올라올 수 있게 사다리도 있네요. 초보 타워 다들 해보셨나요? 안 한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연습하기 좋아요. 다음에 시간 되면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고 싶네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주말에는 친구들이랑 할 때도 있고 또빠에게도 알려주고 있어요. 또빠는 좀 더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하. 친절하게 가면 안 되는 길을 알려주네요. 하. 쉽게 성공. 진짜 쉬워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잘 할 수 있어요. 또미니가 응원할게요. 초보 타워에서는 잘 안 떨어져요. 진짜 속임수도 하나도 없어요. 간단하네요. 그렇다고 막 하다 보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니깐 조금 집중하세요. 렉도 없고 편하게 할 수 있네요. 가끔 렉이 있으면 로블록스 하기가 힘들어요. 처음 시작할 때는 연한 핑크였는데 지금은 타워의 색이 더 진해졌어요.
핑크색 좋아하시나요? 전 핑크색을 좋아해요. 색이 더 진해졌으니 난이도가 올라가려나? 피었으면 여기서 피회복하고 가세요. 짱 좋아요. 힘내세요. 라는 글자가 있네요. 여러분들도 힘내세요. 점프, 점프, 점프. 기운내서 빨리 깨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도 깰 수 있는 타워인데 꽤 기네요. 그래도 쉬운 것만 있는 것 같아요. 힘내자고요. 영차, 영차, 올라가자. 으악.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볼게요. 게임을 평가해달라고 하네요. 당연히 재밌어요. 앞에 유저 한 분이 있네요. 꼭 누르세요 라고 나오네요. 오, 드디어 끝이네요. 와, 초보도 깰 수 있는 타워 끝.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